아하, 블링크 짧게 탔네. 아, 대단을 쓰려고 했는데. 저런. 쟤 뭐야, 저를 못 본 거야? <laughs> 뭐하냐 다들. 야, 클로데 저 언제부터 저러고 있었지 쟤? 나 못 봤어. 너 뭐하니? 아니, 클로데 저 미친 거 아닙니까? 쟤 클로데 <laughs> 쟤는 또 뭐야 저거. 아니, 저 클로데 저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진짜? <laughs> 아니, 너 뭐야 너. 아, 이게 진짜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. 총체적 난국이다 야. 하필이면은 씨 저기가 터지냐. 아하, 씨발 괜히 왔다. 아니, <laughs> 힐에 99% 하고 내가 한 대 맞은 다음에 힐하려고 했는데 하필이면 스킬 체크가 떠가지고 이도저도 못한 상황이었어. 아, 스킬 체크. 응? 야, 아까 전에 그 너 싸던 애 아닌가? 맞네. <laughs> 생존자도 하네. 응. 이거 한 50명을 넘길까 했더니 <laughs> 벌써 150명이더라고 그거. 바릴라님도 하이요. 황 나이스 칼찌 집착 개이득. 아, 너스 노이득. <laughs> 노인 있을까요? 언니 잘한다. <laughs> 걔 너스로 막 패요. <laughs> 잘한다. 걔 너스로 막 패요. 아, 그렇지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샷. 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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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자기도 당해야 돼. 응? 자기도 당해야 돼. 걔는 특별하게 지렁이 플레이까지 해주시면 안 될까요? 걔는 특별하게 지렁이 플레이까지 해주시면은 너무 쌤통일 것 같은데. 딴 데 간다. 응, 안 살려? <laughs> 알았어, 살려줄게. 아, 살려줄게. 살려줄게. 발전기 키자. 탓. 왜, 뭔 일이요? 막, 뭔 일이냐면은, 뭔 일이냐면은 이 친구가 일본인인데 아까 판에 만났거든요. 얘가 킬러였거든? 너스더라고? 너스인데 발전기 5개인데 지프를 오지게 해가지고 결국 all kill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니야, 발전기 5개인데 <laughs> 우리 하나도 못 돌렸는데 야 좀 봐줘 하면서 야 좀 걸어줘 이제는 막 이러고 있는데 아 결국 all kill 해가지고 아 내가 너무 짜증나가지고 응? 그 판 다들 한 5,000점 먹었나? 여러분 그래가지고 또 내가 막 좀 아 얘 너무 너무 빡게만다 이랬지. 사실 지풀하는 건 살인마 마음인데 그냥 너스로 지풀하면은 조금 그렇더라고요 저는. 안 그래도 지금 생존자 하기 각박해져가지고. 발전기 바로 찬다. 나 봤나? 전 토템이에요 선생님. 전 토템. 토템이에요 토템. 헉, 야 캠핑만원 제발. 니가 구해라. 얘 어쩌면 구조일 수도 있거든요. 자꾸 클로뎃이 구하러 오는데 어쩌면 클로뎃이 구조일 수도 있어가지고 한 번은 제가 구하게 해줄게요. 얘 힐해줘야겠다 이제 슬슬. 야 등 대봐. 힐해줄게. 안 해도 돼? 괜찮냐? 알았다. 딴 데 가네. 정의구현 10 겨드랑이 하셔야죠. 아니 뭐 그렇게까지야. 뭐 이 판은 이 판이고 그 판은 그 판이지. 너 이렇게 막 복수해버리면 나중에 얘 만나잖아? 그럼 얘는 너스만 할 텐데 얘 만나면은 직접까지 들어가지고 나 오지게 부침개 할 거라니까? 나 어제는 데바데 혼자 하는데 또 뭔 일이 있었냐면은 너스였거든요. 3배 너스인데 직접까지 있었어요. 올직이었어요. 올직이었고 직처 딱 오퍼링 보이자마자 한 명 나가서 3명 시작이었고 너스 블링크 소리 듣자마자 한 명이 강종 때렸어요. <laughs> 한 명이 강종 때려가지고 발전기 4개인데 둘이 남았어. 겨우 어떻게 하나는 켰어. 근데 겨우 하나는 켰는데 서로 막 걸고 막 하다가 나는 이제 갈고리 걸려가지고 죽고 다른 애는 이제 또 지령이 됐는데 발전기 다 하나밖에 못 돌렸으니까 지령이 됐는데 걔를 부침개 하더라고. <laughs> 개인적인 원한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죽을 때까지 말라 죽을 때까지 부침개 하길래 아, 예. 정말 극악무도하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아니나 다를까 또 일본 유저였고 일본인 너스였고.
그래도 강종은 이해 안 되면 여튼 한 3명 시작에 1명 시작하자마자 바로 강종이면은 그래도 한 명은 그냥 노예 부려가지고 그냥 발전기 하나 돌리게 하고 나아가게 해주지 않을까 했더니 <laughs> 그거를 걸어 죽이지 못할 망정 부침개를 오지게 하길래 오호, 이 친구는 혼모노다 말했지. 너스를 하시면 너스를 안 만난답니다. 그래? 또 너스만 하면 너스 유저들은 너스만 만날 줄 알았는데. 아. <laughs> 눈 마주쳤다. 아야. 여기에는 그나마 좀 어그로 끌 수 있는 데인데. 딴 데 가나요? 자, 이럽시다. 돼지퍽 있네. 너 저기 아대 있긴 한데 너스여가지고 힐 해줘야 돼. medikit 있으니까 빠르게 해줍시다. 안녕 친구. 나이스 칼찌. 아, 힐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? 저 발전기 켜줘야 되는데 얼마 안 남았거든요? medikit을 해주자. 일로와. 일로와. 야, 그거 말고 짝집 돌려. 짝집, 짝집. 야, 야, <laughs> 야, 에바야! <laughs> 에바야, 에바. 그거 에바야. <laughs> 저기서 가만히 앉는다고 너를 바위로 생각하겠니? <laughs> 그거 에바야. <laughs> 일로 올려나? 온다, 일로. 아우. 아우. 아하. 블링크 짧게 탔네. 아, 데드하드 쓰려고 했는데. 저런. 쟤 뭐야, 저 못 본 거야? <laughs> 뭐하냐 다들. 야, 클로데! 저 언제부터 저러고 있었지 쟤? 나 못 봤어. 너 뭐하니? 아니, 클로데 저 미친 거 아닙니까?
제 클로드 <laughs> 쟤는 또 뭐야 저거. 아니 저 클로드 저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진짜? <laughs> 아니 너 뭐야 너. 아 이게 진짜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. 송채도 난국이다 야. 드디어 움직였다. 또 은신해? <laughs> 미치겠네. <laughs> 미치겠네. 후레쉬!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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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 나이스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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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러려고 했구나. 좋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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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됐어 됐어. <laughs> 됐다 됐다 됐다. 아, 나 또 왜 저기 은신하고 있나 했더니 후레쉬 쏠라고. 얘들아 발전기 아직입니까? 나이스! 우후! 헤헤! 우후! 헤헤! 우후! 헤헤! 우후! 헤헤! 우후! 헤헤! 우후! 헤헤! 우후! 도망가. 넌 또 뭐야? 야, 또 쟤는 은신했어. 우후! <laughs> 아, 나 진짜 미치겠다, 얘네들. 너 언제까지 그러고 있으려고. 우왕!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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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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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지금! 나이스! <laughs> 재밌어. 재밌어. <laughs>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기다려봐, 나 한 방 깰게. 여기 한 방 있을 거다. 한 방, 한 방, 한 방. 여기 뾰로롱. 그렇지, 깨고 있네요. 잘한다. 일로 오나? 안전빵으로 잘 하고 가자. <laughs> 클로드 대박이다. 오, 쟤 걸렸어. 쟤 아까 걘데. 야, 힐 빠르게, 힐 빠르게. 여기 밭이 보고 올 수도 있거든요? 시계는 사람 없나? <laughs> 캠핑한다. 헤헤. <laughs> 죽이겠다는 강력한 의지. 어쩌냐? 아! 미안. 미안. 쏘리. 저기도 후레쉬. 호호. 야, 후레쉬 잘 쏴봐라. 벽 보고 들지 않을까, 근데?
야, <laughs> 저거 후레쉬 실패했나 보다. <laughs> 어떡해. 저기 걸린 거 아니야? 다들 옹기종기 모인 것 보소. 야, 일어나 힐해줄게. 너쿨 있는 거 아니냐? 너쿨은 없네요. 두나요? 어떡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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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차피 직사야 쟤. 나가, 나가. 지지요. 너스로 흥한다, 너스로 망하려. <laughs> 아, 근데 이 편 재밌었네. 응. 응. 야, 점수 봐. 27,000점. 많이도 먹었다. 지지요. 누구였지? 클로뎃 얘 아닌가? 와, 잘하는데? <laughs> 야, 그것도 들고 온 거 아니야. 후레쉬도 들고 온 게 아니고, 저기 모은 거네, 상자깡으로. 다시는 클로뎃을 무시하지 마라. 나는 자꾸 거기 앉아있길래 쟨 도대체 언제부터 저기 있었나? 어? 언제부터? 발전기가 4개 남았을 때, 3개 남았을 때, 2개 남았을 때 도대체 언제부터 <laughs> 저기 앉아있었던가. 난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있었더니 알고 보니 후레쉬 각 재고 있었어. 유튜브 각인가요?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.